둘, 셋. 네, 시선은 약간 오른쪽으로 봐주시고 다시 한번. 둘, 셋. 자, 이어서 왼쪽입니다. 네, 좋아요. 왼쪽. 네, 자, 정... 하나, 둘, 셋. 네, 정면. 이어서 네. 네, 좋습니다. 네, 정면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자, 오른쪽.
이번 앨범 소재가 Time Off인 만큼 또 tracklist의 내용도 뭔가 오 번 트랙부터 일 번 트랙까지 이게 하나의 이야기로 스토리가 나온 거예요.
네.
그게 되게 이, 노, 이 앨범 수록곡의 특징이고요.
네.
이번 신곡 사랑하게 될 거야 라는 곡은요, 어, 사랑하는 사람은 언젠간 만나게 된다는 걸 어, time off라는 소재로 이렇게 만들어진 곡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온팀과 오프팀이 만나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곡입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팬 여러분들이 어, 저희 온앤오프를 사랑하게 만들겠다라는 그런 저희들의 포부를 담은 곡이기도 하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진짜 곡 제목처럼 많은 분들께서 지금 이번 활동을 통해서 저희 온앤오프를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희 데뷔곡 온앤오프 그리고 컴플리트와 또 다른 느낌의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가사에 잘 맞는 동작, 안무, 그리고 과거와 미래, 시간적인 그런 구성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포인트 안무는 총 두 가지인데요. 어, 첫 번째는 어, 곡 제목 사랑하게 될 거야 춤인데요.
사랑하게 될 거야.
무릎 쾅 댄스입니다.
We must, we must, we must love.
아.
<clears throat> 일단 뮤직비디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오프 팀과 온 팀이 만나게 되는 그런 내용이면서도 이제 영화 같은 그런 저희 연기력이 약간 담겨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말 그대로 에스에프 같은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재밌을 겁니다.
네. 네.
듣는 재미, 보는 재미.
네.
네, 저희 이번에 팔 개월 동안의 공백 기간을 가지면서 정말 칼을 쓱싹 쓱싹 잘 갈았으니까요. 여러분들 꼭 저희 퍼포먼스와 노래를 예, 꼭 기대해 주시고 잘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